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특히 교육의 힘으로 반드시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다.
김구 선생님이 한 말씀입니다. 이 수많은 독립지사를 길러낸 힘, 그것은 바로 서당이었습니다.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것. 서당에서는 참다운 사람을 만들기 위해 전인교육을 목적으로 교육을 하였습니다. 지덕체를 바탕으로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것에 그 뜻을 둔 서당. 서당 교육 방법은 강교육 방법이 있습니다. 단순히 글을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눈과 입, 그리고 마음으로 읽으면서 그 글에 함의된 도덕적 의미를 학생 자신의 삶에서 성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서당은 마을교육 공동체의 시초였습니다. 학부모와 학생은 훈장을 신뢰하고 존중하며 훈장은 학문뿐 아니라 생활 습관까지도 전수하였습니다. 서당은 놀이를 통한 사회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학동들은 공부뿐 아니라 다양한 놀이를 통한 사회적 교육을 통해 인성과 교양, 올바른 태도 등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직업 탐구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서당의 뜻을 이어받아 탄생한 국제서당은 새 시대를 이끌어갈 청소년이 바른 인성을 갖추고 서당의 교육 모델과 글로벌 시대의 필수인 영어 교육, 청년 멘토링이 결합된 종로만의 차별화된 교육 모델이자 일자리 창출 모델이 될 것입니다.